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리우드 황금기의 전설적인 배우 토니 커티스의 인생에 대하여 아시나요? 영화 뜨거운 것이 좋아에서 가짜 백만장자로 등장했던 그의 인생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한 편의 영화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토니 커티스는 여섯 번의 결혼을 했으며 마릴린 먼로와 뜨거운 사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랑했던 먼로와 왜 헤어져야 했을까요? 여성 편협이 심했던 토니의 인생, 그리고 많은 재산을 누가 받았을까요? 토니 커티스의 본명은 버나드 슈워츠입니다. 그는 헝가리계 유대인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열네 살이 되던 해 뉴욕 이스트사이드에서 활동하던 소년 갱단의 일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집안의 불안한 분위기가 그를 거리로 내몰았던 것이죠. 놀랍게도 그의 할머니는 스무 살에 결혼했는데요. 신랑인 그의 할아버지는 무려 육십오 세였다고 합니다. 토니의 어머니는 청소부로 생계를 이어갔고 아버지는 재단사로 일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사이는 늘 냉랭했죠. 어머니는 아버지를 증오했고 그로 인해 가정은 불화로 가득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성장한 토니는 거리에서 생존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싸움에서 무릎을 다치며 경찰에 붙잡히게 되었고 결국 사 년간 소년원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러나 토니의 인생은 뜻밖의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소년원에 있을 당시 어느 영화 제작사가 어린 범죄자들을 엑스트라로 모집하면서 토니는 처음으로 카메라 앞에 서게 됩니다. 이후 소년원을 나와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해군에 입대하게 됩니다. 그의 인생이 본격적으로 바뀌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사십오 년이었습니다. 뉴욕에서 트럭 운전수로 일을 하고 연기 공부를 하며 공연을 하던 중에 당시 유명한 예술 에이전트였던 조이스 셀즈닉이 그를 발견한 것이죠. 토니는 그녀의 조언에 따라 이름을 토니 커티스로 바꾸고 할리우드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그의 첫 영화는 크리스 크로스라는 작품이었는데요. 여기서 단 몇 초 동안 룸바 댄서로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출연만으로도 여성 관객들은 열광했고 영화사의 저 멋진 청년은 누구냐며 편지가 쇄도했다고 하네요. 그렇게 토니 커티스는 할리우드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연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깊고도 몽환적인 눈빛과 길고 우아한 속눈썹은 수많은 여성 팬들을 매료시켰고 토니의 헤어스타일을 엘비스 프레슬리마저 따라했다고 하니 얼마나 대단한 인물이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하지만 그의 인생은 단순히 잘생긴 외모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로만 채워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토니에게 성공의 기준은 명예, 돈, 그리고 아름다운 여성들이었습니다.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며 떠오르는 할리우드 스타라는 타이틀을 오랫동안 유지했지만 정작 영화제의 트로피는 그의 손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도 화려하고 드라마틱한 삶을 살았는데요. 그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바로 마릴린 먼로와의 만남입니다. 당시 토니는 스물두 살, 먼로는 스물한 살로 이제 막 주목받기 시작한 신예 배우들이었죠. 그들의 첫 만남은 우연이었습니다. 토니는 이미 영화사와 계약을 맺고 스튜디오 세트장을 걷고 있었고 그곳에서 먼로를 마주쳤습니다. 당시 먼로는 금발이 아닌 갈색 머리에 건강미 넘치는 모습으로 지금 우리가 기억하는 먼로와는 조금 다른 이미지였죠. 토니는 먼로와 커피를 함께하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둘의 로맨스는 뜨겁고 빠르게 발전했지만 단 오 개월 만에 끝이 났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토니가 먼로를 말할 때 다소 냉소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겁니다. 먼로가 영화에 출연할 기회를 주는 남자라면 누구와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말하며 먼로를 가벼운 여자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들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여러 파티에서 자주 얼굴을 마주쳤습니다. 그리고 운명처럼 몇 년 후에 영화 뜨거운 것이 좋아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먼로와 완전히 헤어지게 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토니 커티스의 첫 번째 결혼 상대는 할리우드의 대표적인 미녀 배우 제니 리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영화계에서 빛나는 스타였고 팜므파탈로 불릴 만큼 매혹적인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죠. 심지어 그녀의 팬 중에는 당대 최고의 억만장자였던 하워드 휴즈도 있었다고 하니 그녀의 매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이 가실 겁니다. 제닛은 단순히 아름다운 배우가 아니었습니다. 강인한 성격의 소유자였고 연기에 대한 열정도 남달랐습니다. 그녀는 토니가 더 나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연기 수업을 직접 도와주며 성장을 이끌었죠. 덕분에 토니는 시간이 지나며 미국 영화계에서 최초의 로맨틱 히어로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 시기가 토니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닛은 단순히 남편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이상적인 남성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토니는 점차 제닛에게 반발심을 느끼며 그녀를 미워하기까지 했다고 전해지죠. 제닛은 토니보다 먼저 할리우드에서 성공한 배우였고 특히 그녀의 출연작인 사이코는 전설적인 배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반면 토니는 자신의 커리어가 제닛의 명성에 가려져 있다고 느꼈습니다. 자신이 제닛의 남편으로만 불리는 것에 불만을 품었고 자존심에 상처를 주었습니다. 토니는 자신의 커리어를 증명하기 위해 더 많은 작품에 몰두했지만 이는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감을 키우는 결과를 낳았으며 서로를 위한 시간이 줄어들게 되었죠. 결국 토니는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른 여성들에게 눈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젊고 아름다운 신예 배우들과의 스캔들이 이어졌고 제닛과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영화 뜨거운 것이 좋아 촬영장에서 더 깊어지게 됩니다. 토니의 상대 역으로 마릴린 먼로가 함께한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먼로는 이미 세계적인 섹스 심볼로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 소식은 제닛에게는 달갑지 않았습니다. 먼로가 단순히 토니의 스크린 파트너일 뿐만 아니라 그의 사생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소문이 돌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할리우드에서는 영화 촬영이 끝날 때쯤이면 제닛과 토니의 결혼도 끝장날 것이며 먼로와 토니는 예전처럼 사이가 좋아질 것이라는 말이 공공연히 나돌았다고 하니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위태로웠는지 느껴지시죠? 그러나 먼로는 이 시기에 이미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먼로는 술과 약물에 의존하며 점점 스스로를 잃어가고 있었죠. 촬영 현장에서는 먼로의 태도가 점점 더 예민해졌고 자주 감독과 배우들을 곤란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특히 먼로의 잦은 지각과 예측 불가능한 행동은 모든 스태프의 인내심을 시험하게 했다고 합니다. 토니는 촬영장에서 먼로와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고통스럽다고 느꼈습니다. 오죽하면 먼로를 죽이고 싶을 정도였다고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만큼 촬영 현장은 긴장감과 갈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먼로는 자주 대사를 잊어버리곤 했는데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토니의 인내심이 바닥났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런 갈등 속에서도 두 사람의 연기는 스크린에서 폭발적으로 빛났다는 겁니다. 이 영화는 할리우드 황금기의 대표작으로 코미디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작이 됩니다. 관객들은 그들의 연기를 보며 웃고 감동받았지만 정작 그 이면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죠. 먼로와 함께한 영화 촬영은 토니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경험이 꼭 긍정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 기자들이 토니에게 물었습니다. 먼로와 키스하는 기분이 어떤가요? 이 질문에 토니는 예상치 못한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그는 차라리 히틀러와 키스하는 게 더 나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당시 할리우드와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토니가 친구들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는 이야기가 달랐다고 해요. 토니는 솔직하게 고백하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먼로가 혀를 움직이며 안으로 파고드는 느낌이 마치 배꼽까지 닿는 것 같았다며 너무 솔직해서 당황스러울 정도지만 이 말에서 먼로의 매력이 얼마나 치명적이었는지 느껴지지 않나요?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요. 먼로와의 이런 복잡한 관계가 토니와 제닛의 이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촬영이 끝나고 토니와 먼로의 관계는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았습니다. 촬영장에서의 긴장과 갈등이 둘 사이를 더욱 멀어지게 만든 거죠. 그로 인해 토니의 삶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죠. 토니와 제닛의 결혼은 십일 년 동안 이어졌지만 결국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먼로가 토니의 이혼 원인은 아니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두 사람의 결혼을 파국으로 몰고 간 것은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독일에서 인형 아가씨라 불리던 매혹적인 배우 크리스틴 카우프만이었어요. 당시 토니는 영화 타라스 불바에서 안드리라는 역할을 맡았고 크리스틴은 그의 상대역으로 출연하게 됩니다. 크리스틴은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독특한 매력과 신비로운 분위기로 토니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죠. 더군다나 크리스틴은 토니보다 무려 열아홉 살이나 어렸습니다. 이 젊고 풋풋한 에너지는 제닛과의 결혼 생활에서 권태를 느끼고 있던 토니에게 치명적이었죠. 결국 크리스틴은 할리우드로 넘어오며 토니와 결혼하고 딸 알레그라와 알렉산드라를 낳으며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토니는 크리스틴과 함께 독일식 삶을 즐기며 바이에른식 맥주 수프와 절인 청어, 사과 샤를로트를 먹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완벽해 보였던 결혼 생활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크리스틴은 자신의 잃어버린 커리어와 오직 집에서 가정부 역할만 하고 있는 불만으로 부부 사이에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토니는 부부 갈등에 지쳐갔고 독일식 삶에 물리기 시작하며 친구들과의 관계도 끊고 점점 외톨이가 되어갔습니다. 자신의 삶이 너무 답답하고 지루하다고 느꼈고 이 결혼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토니의 삶은 또 한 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토니의 삶은 그야말로 롤러코스터 같은 여정이었죠. 크리스틴은 두 딸을 데리고 독일로 돌아가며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토니와의 결혼 생활은 사 년 만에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혼한 지 고작 한 달 만에 토니가 또다시 결혼했다는 사실이에요. 이번에는 레슬리 앨런이라는 붉은 머리의 아름다운 모델이 그의 세 번째 아내가 되었죠. 그녀 역시 토니보다 훨씬 젊었고 결혼 생활은 무려 십사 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이 결혼은 토니의 여러 결혼 중 가장 오래 지속된 관계였다고 할 수 있죠. 레슬리는 토니에게 두 명의 아들을 선물하며 가정을 꾸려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또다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결혼 초반에는 안정된 삶을 살았던 토니가 점점 예전의 습관으로 돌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젊고 매력적인 여성들에게 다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이런 행동은 레슬리를 분노하게 만들었죠. 게다가 토니의 외도에 대한 소문이 끊이지 않았고 레슬리는 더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다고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레슬리와의 이혼은 토니에게 또 다른 전환점이 되었는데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에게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토니는 또 한 번 결혼 소식을 전하며 미국 사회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토니보다 서른일곱 살이나 어린 안드레아 사비오였는데요. 그녀는 배우이긴 했지만 주로 성인 영화에 출연하며 활동했던 인물이었죠. 이 결혼 소식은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여러 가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토니는 이런 시선 따윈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젊고 매력적인 아내와 함께하는 삶은 그의 마음을 다시 설레게 만들었고 그에게는 마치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졌습니다. 물론 주변 사람들은 그의 선택에 의문을 품었지만 토니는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이 결혼도 영원하지는 않았습니다. 팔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이번에는 토니가 먼저 이혼을 요구하며 둘의 관계는 끝을 맺게 됩니다. 두 사람 사이에 자녀는 없었고 그들의 결혼 생활은 마치 짧은 불꽃처럼 강렬했지만 금세 사라지고 말았죠. 다섯 번째 등장하는 토니의 아내는 바로 리사 도이치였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변호사였고 두 사람이 처음 만난 계기는 다름 아닌 토니의 이혼 소송 자리였다고 해요. 리사는 토니의 전 부인을 대리해 법정에서 권리를 변호하던 변호사였는데요. 이 만남이 두 사람의 운명을 바꿔놓게 됩니다. 리사는 그 자리에서 토니에게 첫눈에 반했다고 합니다. 나이 차이가 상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토니의 매력은 여전히 강렬했던 거죠. 그의 유머와 자신감, 그리고 세월이 지나도 퇴색되지 않은 카리스마가 리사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고 해요. 그렇게 두 사람은 빠르게 가까워졌고 리사는 토니의 청혼을 받아들였습니다. 리사는 토니의 모든 논란과 복잡한 과거를 뒤로하고 새로운 삶을 준비했던 거죠. 하지만 이 결혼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 생활이 시작된 지 일 년 만에 리사는 큰 실수를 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토니의 삶은 화려했지만 리사는 토니와 함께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토니의 복잡한 성격과 끊임없이 주목을 받는 삶에 지쳐갔고 결국 결혼을 끝내기로 결심합니다. 토니의 사랑 이야기는 할리우드에서도 손꼽히는 화제였습니다. 단순히 화려함만이 아닌 깊은 상처와 갈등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또한 할리우드 황금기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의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았고 항상 주목받는 스타였죠. 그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느꼈을 겁니다. 그러나 토니의 매력은 약점이기도 했습니다. 사랑에 빠지는 데는 천재적이었지만 그 사랑을 오래 유지하는 데는 서툴렀죠. 토니는 안정감을 찾기보다는 새로운 사랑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주목받는 삶을 살아야 했고 그의 곁에는 수많은 유혹이 있었습니다. 사랑을 쉽게 시작했지만 그만큼 쉽게 상처받기도 했습니다. 토니의 사랑 이야기는 여기서 또 한 번 놀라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그의 마지막 아내가 된 여성은 바로 질 반덴버그였는데요. 그녀와의 관계는 토니의 복잡했던 연애사 중에서도 특히 이목을 끄는 부분으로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무려 마흔두 살이나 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놀라운 나이 차이는 그들의 사랑을 막지 못했고 오히려 두 사람은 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을 보내며 많은 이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질과 토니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질은 젊고 매력적인 금발의 여성이었고 그녀의 키는 토니보다 훨씬 컸어요. 그녀의 당당한 모습과 아름다운 외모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주목받았지만 무엇보다 토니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진심 어린 배려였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오 년 동안 서로를 알아가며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켰고 마침내 천구백구십팔 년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됩니다. 사실 이 결혼이 처음 발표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었답니다. 젊고 매력적인 여성이 왜 토니와 결혼을 선택했을까라는 질문이 여기저기서 쏟아졌죠. 단순히 토니의 유명세나 재산 때문에 결혼한 것 아니냐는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 부부가 보여주는 진정한 사랑과 유대감에 점차 설득됩니다. 특히 질은 토니의 마지막 시기에 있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질은 토니의 마지막 아내였지만 단순히 그를 돌보는 존재로 머물지 않았습니다. 토니의 과거를 비난하지 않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답니다. 단순히 토니의 아내가 아니라 삶의 마지막 조각을 완성시켜준 퍼즐 같은 존재였던 셈입니다. 이천십 년 토니 커티스는 라스베이거스의 자택에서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나이 팔십오 세였고 그의 곁에는 질이 있었습니다. 토니 커티스의 유산은 약 육천만 달러로 한화 약 팔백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그가 남긴 유산이 그의 자녀들에게는 돌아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토니는 이천십 년 세상을 떠나기 전 유언장을 수정하며 자녀 여섯 명을 유산 상속에서 제외했습니다. 그의 유산은 아내 질 반덴버그와 자선단체에 기부되었죠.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그의 자녀들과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가 유언장을 수정한 것이 질의 영향 때문이라며 법적 다툼을 벌이기도 했지만 법원은 유언장의 내용을 인정하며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토니는 생전에 자녀들에게 이미 충분한 지원을 했다고 믿었고 자신의 유산이 큰 의미를 가진 곳에 쓰이길 바랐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질 반덴버그는 토니의 뜻을 존중하며 그의 유산을 토니의 이름으로 자선활동에 사용하는 데 집중했다고 합니다. 토니는 여섯 명의 자녀를 두었으며 그 중에서도 배우 제이미 리 커티스는 가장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제이미는 토니 커티스와 첫 번째 아내 제니 리 사이에서 태어난 딸로 부모의 재능을 물려받아 성공적인 배우가 되었습니다. 영화 트루라이즈를 통해 골든글로브상을 수상하고 흥행배우 대열에 들어서며 연기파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토니 커티스는 제이미에게 화려한 유전적 외모와 연기 재능을 물려줬지만 제이미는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해야 했습니다. 토니 커티스의 인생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에서 펼쳐진 성공과 사랑, 그리고 갈등과 고독이 얽힌 복잡한 드라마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